아마도 우리 민족의 정서에 가장 와닿고 왠지 끌리는 꽃하면 딱 떠오르는 꽃이 진달래일 것이다. 정말 이맘때 봄이면 동네마다 뒷동산의 지천으로 깔린 흔하디 흔한 진달래가 이토록 우리의 심상을 건드리는 이유는 무엇일까? 햇빛을 그대로 투영할 정도로 하늘하늘거리는 연한 핑크색 꽃잎은 꽃받침마저도 없이 피어나 금세 봄비라도 한번 내리면 떨어질 듯 애처롭고 안쓰럽기까지 한 이 꽃은 그 옛날 이맘때 보릿고개를 넘어야 살 수 있었던 가냘픈 가지 끝에 매달려 피는 진달래꽃처럼 목숨이라는 가지에 매달려 있는 당시 굶주렸던 백성들의 삶과 닮아서 그런 것일까? 시인 김소월이 천구백이십오 년 진달래꽃을 발표하기 이전인 이미 천이백여 년 전인 팔 세기 신라 성덕왕 때 향가인 헌화가의 한 인간이 아름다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위험을 무릅쓰고 바닷가에 우뚝 솟은 뾰족한 바위벼랑 끝에 매달려 피어난 진달래꽃 또는 철쭉꽃을 헌화하며 숭고한 미에 대해 감동을 전달하고 예찬할 줄 아는 인간만의 고유한 마음, 즉 휴머니즘을 그 옛날 삼국시대부터 우리네 선조들이 야산의 철마다 그저 피었다 지는 한떨기꽃의 노래를 지어 대대로 구전되던 향가처럼 오늘날까지 우리 핏줄 속의 유전인자로 따뜻하게 흐르기 때문일 것이다. 진달래의 꽃색은 다양하여 분홍색, 진분홍색, 흰색에 자주 분홍색까지 있다. 꽃 모양은 삿갓을 뒤집어 놓은 것 같이 생긴 통꽃으로 끝이 다섯 갈래로 갈라지고 열 개의 수술과 한 개의 암술이 있다. 특히 한라산이나 설악산 산정 등에서 자라는 진달래는 꽃색이 짙고 잎에 털이 많이 나 있어 별도로 털진달래라고도 불린다. 진달래의 어원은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지만 진짜라는 의미의 참진, 자에서 따왔다고 하며 식용이 가능하다고 해 참꽃이라 하고 철쭉은 반대로 못 먹는 꽃이라 해 개꽃이라고도 불린다. 한편 진달래는 또 다른 이름으로 두견화라고 불리는데 두견새가 울 때쯤 핀다고 하여 붙여졌다고 한다. 음력 삼월 삼진날에는 긴 겨울을 보내고 새봄을 맞아 진달래꽃으로 만든 화전을 부쳐 먹으며 봄맞이를 하였고 진달래꽃으로 빚은 술, 일명 두견주도 담구어 즐겼다. 잎보다 꽃이 먼저 피는 진달래가 거의 떨어진 면 후에야 비로소 잎과 동시에 피는 철쭉꽃이 진분홍색 또는 흰색의 꽃봉오리를 열기 시작한다. 철쭉이란 이름은 중국어 척촉에서 유래되었다. 구개음화로 인해 현재 철쭉으로 정착되었다. 척과 촉 모두 머뭇거리다, 비척거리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양이 이 꽃을 먹으면 독성 때문에 비틀거리다 죽기 때문에 붙여진 명칭이라고 한다. 실제로 황매산이나 일림산, 소백산 평전의 과거에는 양떼나 염소떼를 방목하여 키웠는데 다른 풀들은 다 뜯어먹어도 유독 철쭉만은 먹지를 않아 현재 전국적인 철쭉군락지로 유명해졌다. 끝으로 매우 재미있는 진달래와 철쭉에 숨겨진 신비로운 비밀이 있다. 이들 꽃은 꽃잎 안쪽에 점을 찍은 듯한 무늬가 있는 것은 알 것이다. 이것을 허니가이드 또는 넥타가이드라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 사람 눈에도 보이고 자외선을 보는 곤충의 눈으로는 더 잘 띈다고 한다. 꿀이 분비되는 곳을 따라가라고 가르쳐주는 표시로 벌이나 나비가 이 반점을 따라가면 암술, 수술이 기다리고 있다. 쉽게 말해 곤충들이 그냥 지나치지 않도록 꿀이 있는 방향을 화살표처럼 알려주는 꽃들의 이정표인 셈이다. 곤충들은 이 반점의 유도를 따라 꿀을 얻고 대신 암술과 수술 위에 자연스럽게 도달하게 되어 꽃가루받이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다. 움직이지 못하는 식물들이 반드시 꽃이 지기 전에 생식을 해야 하는데 필요한 뛰어난 디자인 전략인 것이다. 이맘때 산가들에 핀 야생화들을 찾아가고 아름답다고 느끼며 마음을 정화하는 것이야말로 팔 세기 한반도에 먼저 살았던 사람들이 구전 향가를 통해 뒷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자 했던 인간성을 회복하는 또 하나의 방법일 것이다.
절대로 옛날 몇천 년 전 신라의 역사 얘기도 아니고 사회 얘기도 아니고 민간 설화가 어떻고 문제가 아니야. 승일현이가 왜 이 얘기를 썼나? 어떤 시각에서 역사를 봤나? 어떤 시각으로 신라의 미를 보고 불교를 보고 또 역사를 봤나? 신라 문화 속에서의 향가가 오늘 우리의 문화 유전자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서로 그것이 하나의 씨앗이 꽃이 되고 꽃이 다시 열매가 되고 열매가 씨앗이 되는 무수한 순환과 변환 속에서 오늘의 향가가 어떻게 우리들의 마음의 밭에 떨어졌나. 우리가 향가 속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 향, 신라 사람이 되는 거예요. 향가라고 하는 그 향기 높은 우리 토박이 말로 신라 사투리로 신라바람 쏘이고 솔바람 쏘이고
자줏빛 바위 끝에 잡으온 암소 놓게 하시고 나를 아니 부끄러워하시면 꽃을 꺾어 받자오리다.
잡은 손 암소 못 놔. 그리고 이 사람들도 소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 종자들 상징적으로 다 있지. 연금 타먹는 거 뭐는 거 다.
처자식들 뭐
이거 무서워서 이거 못하는 거예요. 집에 가면 처자식 다 있지.
자식들
소 한 마리씩 다 있는 거예요. 그것도 암소 제일 귀한 거, 새끼 낳으면 제일 귀한 거예요. 암소 놓으시고 놓게 하시고. 순정공이 이거 왜 못 따요? 아내를 위해서? 순정공 소가 뭐요? 태수라는 감투 권력이야.
곧 취임할 거니까 부임할 거니까.
그렇게 부인만 목적이 있는 거야, 지금. 꽃 따는 게 목적이 아니야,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전부 세속적 의식조 욕망이라고 하는 소 한 마리씩의 손을 잡고 있는데, 잡고 있는데, 자기가 소를 잡, 잡고 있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소에게 어떻게 되는 거야? 잡혀 있는 거야. 소에다가 이거 코뚜레 한 줄 알았더니 누가 코뚜레 한 거야? 지가 코뚜레를 한 거야. 이게 다 얽매여 있는 거예요. 끌려다니는 거예요, 소에. 그게 견우야. 꽃을 바친다. 꽃이 상징하는 꽃을 꺾어서 바치고 죽은 자나 산 자에게나 꽃을 주는 오늘날의 풍속은 의식주를 위해서 싸우고 전쟁하는 것보다 추모하고 찬양하는 것이니까 이것은 돈 거래하고 시장에 가서 물건 사고 백화점에 가고 하는 인간의 그 많은 도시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그 많은 욕망과 행위하고는 다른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축하해주고 또 죽은 자를 추억해주고 이미 없는데도 이게 인간을 동물 아닌 상태로 여기까지 끌고 온 거다.
예. 예.
그 꽃을, 그 미를 절대적인 가치로 생각했던 신라인들이 있었다.
예.
그게 노인 헌화가고 그걸 아는 사람을 우리는 젊었던 늙었던 직업이 뭐든 종교가 뭐든 노인이라고 부른다. 우리들은 다 노인이다. 노인이다. 양로원에 들어가서 어? 거기서 연금 타고 국가 보조금 받고 생산성 아무것도 없이 죽는 게 노인이 아니라 젊은이든 젊은이든 짐승이 아니다.
예.
나는 인간이다. 내 욕심만 차리고 사는 게 아니라 남을 찬양하고 남의 아픈 사람 끌어안아주고 지금 이게 경쟁자도 아니고 죽은 자 나한테 이해관계 아무것도 없는데도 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꽃을 줘.
예.
나는 인간이다 하는 인간 선언을 하는 거니까 여기 노인이라는 건 노자 빼도 돼요.
예.
사람이 꽃을 바치다.
음.